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리왕산 심마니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 저는 이 정든 직장을 떠나고 이달 말이면 그만둡니다. 이제 산에 약초만 전념하고 싶어서, 한 가지만 하고 싶어서 이제 떠나고 유튜브에만 신경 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가리왕산 심마니를 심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향나무 있는 쪽으로 한번 저기 영상을 돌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향나무를 이게 지금 한 사 미터 이상 되는 겁니다. 이렇게 높아도 엔진톱으로 향나무를 이렇게 좀 조경을 갖고 가면서 정든 곳입니다. 오늘은 이제 너무 일어서 못하고, 요 한 그루가 제가 이제 이달 말 되면 이제 정든 직장을 떠나게 되면서 나가는 의미로 아주 기념으로 이제 요 한 그루만 아주 멋지게 이발해 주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고 깔끔하게 잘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오늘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 저는 오십삼 년생이고 약초를 시작한 지는 금년 따라서 오십팔 년 됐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자체를 모르고 살던 사람이라 작년 봄에 우연히 유튜브 얘기하는 걸 옆에서 들었습니다. 그 유튜브가 뭡니까 물어보니까 유튜브를 잘하면 거기서 광고비도 나오고 괜찮다 그런 얘기를 하길래, 어 그러면 약초에 대해서 저도 조금 아니까 유튜브를 한번 배우자. 그래서 컴퓨터 학원에 수습을 해보니까 컴퓨터 학원에도 유튜브 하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 학원을 알아갖고 전화를 하니까 나이 든 사람들도 배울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원비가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십구만 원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원장님께서. 아이고, 너무 비싸다. 한 삼만 원 빼달라. 그러니까 원장님이 안 빼줄라 하더라고요. 나이 든 사람이니까 지금 빼달라 하니까 원장님께서 삼만 원 빼줘요. 그래서 이제 십육만 원씩 육 개월 과정을 배웠는데 그 편집하는 게 아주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나홀로 산행을 지금 깊은 계곡에 지금 영상을 담고 있는데요. 제가 한 천삼백 고지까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면서 영상을 계속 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는 여기 천삼백 고지입니다. 천삼백 고지에서 지금 계속 우측으로 칠 분 능선, 좌측으로 칠 분 능선 나홀로 산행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요 보시면 우산나물 좋죠. 우산나물 쪽에 심이 이렇게 많이 서식합니다. 지금 신경을 많이 쓰시고 슬슬 보고 또 보고 계속 한번 내려가 보세요. 저도 오늘 좋은 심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산행을 하면서 총 다섯 뿌리 한 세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오구 쌍테베기도 있고요. 내내 부치도 있고, 이 세 뿌리는 세네 부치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심을 구경 좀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심은 항상 마음을 비우고 산행을 하세요. 그리고 산행을 할 적에는 일주일 전부터 부부관계를 해서도 안 됩니다. 개고기를 먹고 산행을 해서도 안 되고요. 여러분들 산행을 하다가 뱀을 보면 잡지를 마세요. 사람이 뱀을 해코지를 안 하면 뱀이 사람을 절대로 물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좋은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유월 초인데 유월 초나 칠월, 팔월 산행을 이렇게 한 팔, 팔백 고지, 구백 고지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그렇게 땀을 흘리고 올라가다 보면 코에서 찬바람이 확 부는 그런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서는 백 퍼센트 좋은 심이 나옵니다. 아, 아마 연도수가 자-, 적어도 삼십 년 이상 되는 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런 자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니까 신경을 좀 많이 쓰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산행을 할 적에는 항상 깊은 계곡을 따라서 아주 끝까지 올라가세요. 끝까지 올라와서 계곡에서 내려오면서 좌우로 훑으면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